다른 요래 요분의 각 방송.
그때 제가 이제 히든싱어랑 다른 오디션들이 작년 여름에 한창 오디션들이 이렇게 각 방송사에서 네, 겹쳤었거든요.
아, 히든싱. 음, 음, 그 많았잖아요. 예, 예, 전국 트롯 제전도 있었고.
예, 저는 히든싱어에 이렇게 출연을 했고요.
예. 히든싱어 무슨 편에 출연했습니까?
제가 김연자 편에 출연했습니다.
아, 김연자 편에 출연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순창 김연자로 <laughs> 네.
아, <laughs> 선생 김연자. 그럼 김연자 무슨 노래 불렀습니까?
어, 그때 이제 일 라운드 수은등을 불렀죠.
거기서. 아, 손동. 그럼 몇 라운드까지 진출했습니까?
아, 제가 일 라운드 탈락에도 불구하고 포털 네.
예. 예.
검색을 장 <laughs> 포털 검색을 화려하게 장식한 화제 출연자, 네, 제니퍼장입니다.
들켰는가 봐요. 예. 일 라운드, 일 라운드에서 저 탈락했다는 것은 저 김연자하고 별로 저 뭐야, 그, 그, 그 아니지.
아니에요.
일 라운드면 들킨 거잖아.
아니에요. 제가 가장 많은 표를 받고 그 다음에 우리 김연자 선생님께서 많은 표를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김연자 선생님과 제가 가장 비슷했다고 네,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요?
저희 둘이 가장 많은 표를 받았거든요.
어. 어.
<laughs>
그때 그러면은 그때 일 등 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어, 그때 이제 그 울산 김연자라고 안이숙 네, 가수님, 안이숙 가수님께서, 아, 이숙 언니 아세요?
어, 김연자 편에서. 아, 울산. 아, 안? 아, 안이숙. 어, 안다. 안이숙 씨, 내가, 예, 네, 들은 바는 있어요.
네, 보이스 퀸에도 출연을 하셨습니다.
아, 보이스퀸에도 출연했고요.
네.
어, 어떻게 그 제의가 왔습니까? 그러면 우리 저 김, 저 나혜진 씨한테.
히든싱어요?
예, 히든싱어. 그 제작진이 어떻게 알고 순천까지 그 어떻게 순천에 짱 박혀 있는, 예.
아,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약간 이게 영업 비밀 아닐까요?
<laughs>
<laughs> 제가 이렇게 따로, 근데 이제 그, 아, 공모, 네네네, 네, 예, 네, 비하인드가 조금 있지만, 예, 저도 이제 그런데 그 히든싱어 아신지 모르겠어요.
예. 아, 공부를 하셨구나. 아, 공부를, 예.
정말 정말 뭐랄까 공, 정말 공정하고 엄격한 기, 그 과정을 거치더라고요.
음. 예.
한 세 달 정도 수많은 탈락자가 발생하고 또 새로운 최종 다섯 명의 그 김연자를 뽑기 위해서 굉장한 많은 과정, 트레이닝과 탈락, 합격, 탈락, 합격을 계속 그 반복하는 과정을 겪고 네, 최종 오 인단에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아. 어. 음. 음. 아, 그런데 참 아깝다.
네.
그래서 일 라운드에 탁 떨어지는 게 너무 허탈했겠다. 그 과정이 어려운데 그 가장 어려운 속에서 바로 탈락해버리니, 어, 너무 아쉽지 않나?
아, 네. 어, 그런데 이제 전화, 전화위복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았던 게, 어, 일 라운드에서 탈락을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약간 반그로기 상태로 무대 나갔는데 전현무 엠씨인 전현무님과 제가 이렇게 정말 유일하게 제가 투샷으로 인터뷰를 오래 할 수 있었거든요.
어, 전현무 씨. 어. <laughs>
실제 방송에도 그렇게 인터뷰가 그렇게 오래 나간 출연자가 없었대요. 제 인터뷰가 굉장히 오래가 <laughs> 나가가지고.
전현무 씨. 저는 자, 그러면은 또 무슨 노래?
네. 네.
예, 여기서.
아, 네네.
어.
그럼 이번에는 아, 네, 제가 하고 싶은 노래.
아, 본인이 하고 싶은 노래 하세요. 예. 아, 예, 예.
<laughs> 요즘 핫한 노래가 있어요.
여기서는 하고 싶, 뭐가?
바로 스타 노래 강사이자 인기 작사가이신 김현진 선생님, 제가 참 팬입니다.
음. 아, 김현진 씨.
김현진 선생님의
아, 그거 저 마량에서 왔어요.
아니요, 마량에 가고 싶다.
아, 가고 싶다. 아, 마량에 가고 싶다.
딩동댕. 요즘 전남 강진에 위치한 마량항이라는 곳이 있대요.
마량이 전남 강진이라고. 예. 예. 아, 마량항.
어, 코로나 전에는 거기서, 그곳에서 아름다우니까 공연도 많이 열렸다고 하는데 마량항을 노래한 마량에 가고 싶다.
응. 예.
또 그 정의송 선생님의 작품이면서 최근에 임영웅 님이 불러서 굉장히 역주행 히트를 하고 있는 아주 핫한 노래죠.
어. 어, 그렇죠. 어, 역주행했다고. 예. 예.
네, 마량에 가고 싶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마량에 가고 싶다. 자, 노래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량에 가고 싶다 마량에 마량에 가고 싶다 마량에 마량에 가고 싶다. 너와 내가 만나서 사랑을 맹세한 마량의 까막섬, 그날의 맹세 그날의 약속 가슴에 새겨 있는데 오고 가는 연락선에 고동소리 구슬픈데 보고 싶어라 그리운 니마 마량에 가고 싶다. 마량에 가고 싶다 마량에 마량에 가고 싶다 마량에 마량에 가고 싶다. 너와 내가 만나서 사랑을 노래한 마량의 고금대교, 그날의 추억 그날의 낭만 가슴에 남아있는데 나를 잊었나 벌써 잊었나 사랑하고 있는데 보고 싶어라 그리운 니마 마량에 가고 싶다.
오고 가는 연락선에 고동소리 구슬픈데 보고 싶어라 그리운 니마 마량에 가고 싶다. 마량에 가고 싶다.